형 바꾼 거예요? 형 펠레랑 자네티 SBC 떴었다는데 알아? 어? 펠레?
자, 됐습니다. 자, 게이틀리 나옵니다. 우사인 볼트. 자, 저스틴 게이틀리 나옵니다. 우사인 볼트, 게이틀리 갑니다. 올림픽 3연패 9초 80. 네, 대단합니다.
젠디 키는 속도 봐라 미쳤다.
젠디 키는 속도 봐라 미쳤다. 이것이 바로 5G! KT 연락주세요. KT 핸드폰, KT 인터넷입니다. 김오디. 그리고 KT 인터넷하고 핸드폰 좀 바꾸라고 전화 좀 하지 마라 이 아이, 이 정도 하면 떠요. 이 정도 하면 바로 그냥 호날두 메시 이런 거 바로 탁 하고 떠버리죠. 호날두 메시 가자! 제발! 제발! 아. 그럼 딱 저거 두 개만 까자.
복세군 모금함에 5,000원 넣고 갑니다.
아, KT야 고마워.
꽝삼의 미학이란 역시.
저거 두 개만 깔라 그랬는데 저거 두 개 깔라면은 이거 사고 이거 또 결제해야 돼. 아,
더러운 EA의 독점처.
에반데. <laughs> 이래야 돈을 넣지래. 자, 그럼 여러분들의 염원을 모은 것과 제 염원 반을 합쳐서 가자! 나와라!
무슨 지금 약간 인체 현상 하려고 모인 사교 집단 느낌 난다.
아! 어, 뭐야? 어? 터키?
누구세요? 손흥민 나왔다. <laughs> 와, 그 와중에 손흥민 회귀하는 거 보소. 아, 얘 뭐냐고! 누구야?
형 캡틴 맞지?
아, 제발. 누구야? 가운데 빛이 기둥이 쫙 내려와야 돼요. 두꺼워가지고. 특히 얇으면 안 돼, 카드집이. 아! 안 볼란다. 봤어. 안 볼라 그랬는데 봤어. 아! 아! 아, 제일 싫어. 나 내일부터 오레오신 쳐다보지도 않을 거야. 나 피자집에서 신피자 먹지도 않을 거야.
형수님 복어찜을 만드실 땐 미나리와 콩나물.
아, 이 미친, 이 많은 골드 레어 카드로 갖다가 라리가 TOTS를 돌릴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하고요. 오늘 밤새 각오하세요. 이 쌍놈의 TOTS는 만들면 거기서 레어 카드 또 나오고, 만들면 레어 카드 또 나오고, 그래서 계속 무한으로 돌릴 수가 있는 무한 동력 그 자체거든요. 예. 지금 있는 거 다 깔아? 아니면 내일 다시 깔아? 투표. <laughs> 내일 또 충전하면 돼? 야, 악마도 너 같은 악마는 없을 거야. 씨바 4안급 악마야. 사탄 바로 밑이지 거의. 야, 우리 와이프한테 미안해 죽겠다. 우리 와이프가 카드 결제된 거 보더니 티는 못 내고 카톡 한 문장으로 도박이 시작되었군이라고 이렇게 보냈어. 하, 미안해요, 뭐. 애들이 자꾸 날 죽음의 절벽으로 미네. 야! 아, 왜 적자야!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한 번 더.
흑자예요? 아이고! 제라마야! 아, 제라마야!
그렇지, 떴다! 아, 카르발료 미쳤냐? 파란빛의 아르헨티나 한 번만 보여주세요. EA 성님들, 영어로 말씀드려야 되나요? I want blue neon and Argentina from Argentina professional football player. I want. 제발! 제발! 아! 마네가 씨! 왔다! 별 3개? 오! 제발! 퀵셀. 경매장에 올리면 2만에 넘게 팔린다고요? 그걸 왜 지금만! 아, 이놈의 개끼, 개끼. 아, 이놈의 개끼야. 2만원짜리 9,000원에 퀵셀하는 그런 흑우 읍지. 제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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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너무 맛있어.
제발. 프랑스?
팀 한 번 더 보태야겠다.
누구야! 누구야!